오케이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또지코리아 박준영 관장입니다.
여자박사입니다.
자, 오늘은 파트너가 하프가드 하고 있을 때에 위에서 하프가드 패스에서 소매 조르기로 탭까지 받아보겠습니다. 자, 밑에서 하프가드를 하는데 니쉴드로 이렇게 제 골반 이렇게 막고 있습니다. 상대방이 막고 있으면은 상대방 골반을 제 손으로 컨트롤합니다. 이렇게 손바닥으로 상대방 골반 쪽을 지그시 눌려줍니다. 밸런스 잡은 상태에서 한 손을 바닥에 짚어주시고 제 무릎을 상대방 골반 쪽으로 이렇게 이동합니다. 이렇게. 자, 하나 이동하시면서 오른다리를 세우셔서 상대방을 이렇게 바닥에, 등이 바닥에 닿도록 만듭니다. 그 상대방 등이 바닥에 닿게 만들면 무조건 상대방하고 붙습니다. 밀착. 일단 상대방이 다시 못 돌게 밀착을 하셔서 상대방 등 뒤쪽 겨드랑이 쪽 도복을 이렇게 딱 안습니다. 어깨 도복 잡으셔도 되는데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하시려면 대각선으로 여기 등 뒤 도복을 잡으셔서 내 손을 당기셔서 상대방을 보세요. 상대방이 이렇게 측면으로 세워져 있는데 상대방을 당기셔서 플랫 시킨 상태에서 제 어깨로 상대방 얼굴을 누르셔서 크로스 페이스를 합니다. 왼쪽 무릎을 넣으셔서 내 엉덩이를 바닥에 붙이고 오른쪽 다리는 딱 세우고 있습니다. 오른손으로 상대방 힙을 컨트롤합니다. 힙을 컨트롤한 상태에서 보세요. 팔꿈치를 이렇게 내 팔꿈치로 상대 허벅지를 눌리시면서 내 무릎이 나오면은 마운트 타듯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자, 상대방 손을 컨트롤해서 패스를 해야 되는데 상대방이 알고 이 손을 안 줍니다. 그렇죠. 이번에는 자, 안 주면 보세요. 그대로 겨드랑이 잡은 손을 놓으시고 왼손을 오른손 소매를 잡습니다. 이렇게 소매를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죄송합니다. 패스는 안 했습니다. 그냥 바로 submission입니다. 여기서 소매기 초크 또는 여기서 뭐 패스를 하셔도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상대방. 자, 다시 보세요. 자, 하프가드에서 상대방이 knee shield로 막고 있습니다. 골반을 짚어서 하나 이동합니다. 포지션을 하나 다리를 세우는 겁니다. 재빨리 상대방을 안으셔서 상대방 등 뒤 도복, 여기 겨드랑이 쪽 도복을 잡습니다. 잡은 상태에서 내 쪽으로 당기셔서 상대방 얼굴을 압박, 제 어깨로 측면으로 크로스 페이스를 합니다. 골반을 컨트롤하셔서 허벅지를 이렇게 뺍니다. 무릎을 넣어서 마운트 타듯이 넘어가시고 잠깐만요. 상대방 팔을 주면은 컨트롤해서 제가 뭐 패스를 할 수도 있고 암트라이앵글 할 수도 여러 가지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상대방이 디펜스를 합니다. 그렇죠. 아예 안 줍니다. 안 주면 보세요. 손을 놓으셔서 이렇게 그립을 잡습니다. 잡으셔서 주먹을 쥔 상태에서 상대방 목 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초크 또는 붙은 상태에서 패스까지 시도하시고 초크로 끝내셔도 됩니다. 자, 다시 힙 컨트롤, 무릎, 슬라이딩, 세우기, 압박, 겨드랑이 당겨서 크로스 페이스, 측면, 무릎 빼기, 마운트 타시고, 상대방이 팔을 안 주면은 하나, 소매기, 제 소매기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. 압박, 안 되면 빼기, 돌려주셔서 초크까지. 보세요. 잠깐만요. 상대방 소매 당기셔서 보세요. 목 뒤로 가셔서 내 도복을 잡았을 때에는 상대방 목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해도 반칙이 아닙니다. 그냥 바로 이렇게 하면 반칙입니다. 근데 도복을 잡았을 때 상관없어. 하나. 보통 얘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조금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. 괴롭히려면. 근데 이러면 좀 기분 안 좋죠, 도장에서는. 보통 이렇게 잡으셔서 그냥 넣는 겁니다. 상대방. 예. 우리 차렷 경례. 감사합니다. 수고했습니다.